경동 기름보일러 NR20EL 실내 온도 조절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외출 보이시죠? 외출.
예, 예.
예, 이게 외출 불이 들어오면 보일러 끈 거예요, 이게.
예, 예, 끄는 기고.
예, 겨울에는 이걸 끄시면 안 되고 이걸 켜놓고 항상 이게 이걸로 꺼야 돼요.
어, 예. 그걸로 외출로요.
예, 외출로 끄는 거고.
음, 예.
자, 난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돌려서 실내로
실내.
갖다 놓고 이걸 이제 온도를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예.
만약에 지금 28도로 했다. 그러면 현재 온도가 17도.
예, 예.
이게 지금 현재 온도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이거보다 높게 해놔야 보일러가 들어가요.
음.
18도 이렇게.
아, 이건 온도 조절하는 기고.
네네. 그 희망 온도를 설정하기 때문에 현재 온도, 불이, 운전에 불이 들어와야 보일러가 돌아가는 겁니다.
예,
그 불이 안 들어오면은 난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이 현재 온도보다 높게 해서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음,
예, 그게 바닥이 따뜻해지는 거고요.
예.
그 다음, 뜨신 물은 온수 전용 이쪽으로 딱 돌려놓는 거예요.
뜨신 물 나오는 거는. 예. 아, 고를 딱 돌려놓으면 돼요.
예, 돌려놓고, 자, 온수 조절
음,
저, 중, 고가 있는데 고는 뜨겁고 저는 고보다 덜 뜨겁고, 그래서 여름에는 저로 해 놓으시고 겨울에는 이렇게 뜨겁게 해 놓으시면 돼요.
음, 음, 음. 아, 그거 갖고 이제 온도, 물 온도 조절하는구나.
예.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온수 끝나고 나면 이게 실내로 돌리시면 돼요.
아, 실내로 그래.
예. 자, 난방을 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실내 온도 기준, 예약, 온돌 기능. 온도는 무엇이냐면 바닥으로 지나가는 난방수 온도 설정입니다. 50도로 해놓으면 난방수 온도를 50도로 계속 유지할 거고,
내 눈에는 50도가 한 개도 안 보이네.
예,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그래서 예, 70도 해놓으면 난방수가 70도 유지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약 기능. 예약은 자, 1시간, 2시간 이렇게 시간별로 조절이 가능한데, 2에다 두면
이거 왜 실내부터 따뜻해지는 게 뭐라?
예, 잠시만, 예, 설명드릴게요. 자, 2시간 해놓으면 이제 20분 돌아가고 2시간 쉬고, 20분 돌아가고 2시간 쉬고, 이제 그 뜻입니다.
음.
예, 일정하게 돌아가고 일정하게 쉰다는 의미입니다.
아, 그게. 여기, 예약.
예약. 예, 그래서 여기 어려우시면 실내로 계속 쓰시면 돼요. 예, 이런 게 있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실내 놓고 끄고 켜고. 자, 이제 온수를, 자, 보일러 끄고 온수를 사용하고 싶다 해서 한번, 네, 온수.
온수. 요거 이제 어떻게 한다 했지?
예, 돌려보십시오. 예, 왼쪽으로. 그렇죠.
이래 불어고.
여기 불이 들어오게끔.
아, 여기 불어오는 거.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온수를 쓰고 나서 이제 온수를 안 하고 싶다.
응. 예.
그럼 다시 실내로 돌리시면 돼요.
실내로 돌려놓으면 요거 실내로 돌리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외출이 들어왔으니까 볼 꺼진 상태.
보라 꺼지는 게 그래요.
예, 다시 이제 난방을 한번 해보십시오. 바닥을 따뜻하게 하고 싶다. 네. 예.
이게 이래요?
계속 쭉 올리시면 됩니다. 아, 예. 예, 그 정도 해놓으면 조금 있다가 불이 들어올 거예요.
예.
일단 잘 모르겠다 싶으면 온도를 올려놓고 불이 안 들어오면 보일러가 안 들어가는 거고, 불이 들어오면 보일러가 돌아가는 거예요.
응. 여기, 요 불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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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예. 자, 그리고 끄고 싶다.
끄고 싶다.
예, 난방을 끄고 싶다.
아까 어디 들었지?
예, 예, 요걸 외출로, 예, 내리시면 됩니다.
며칠로?
예.
끄고.
예, 이상으로 경동 기름보일러 NR22EL 실내 온도 조절기 사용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